예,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말씀은 모세오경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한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 광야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확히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탐한 각 지파별로 이루어진 12명의 정탐꾼 중에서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10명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신뢰하지 못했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와 같은 10명의 정탐꾼들의 말에 부화뇌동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출애굽 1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게 되신 것이지요. 결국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의 처음 세대는 광야에서 그 목숨을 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우리의 자녀들은 가나안 땅 사람들의 종이 될 것이다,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출애굽 2세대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목전에 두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들에게 설교한 모세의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즉 신명기는 출애굽 2세대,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있는 출애굽 2세대에게 남긴 모세의 마지막 설교라는 것입니다. 신명기의 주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잘 애송하고 있는 말씀, 신명기 6장 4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보실까요? 신명기 6장 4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함께 찾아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신명기 6장 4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바로 이 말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이 오늘 신명기의 주제라는 것이죠. 그러나 신명기를 읽다 보면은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내용의 율법들이 그 안에 기록된 것을 보셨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것은요, 이 율법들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한 가지 원리인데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사랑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할 의무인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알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원리로서 십계명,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으로서 신명기의 율법들이 12장부터 26장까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뿐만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율법들은요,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반적인 생활 영역을 총괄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경제, 가정, 공의, 지도자의 직분, 음식 및 재산까지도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총괄할 정도로 율법은 굉장히 광범위해요. 이와 같이 다양하고 광범위한 율법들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와 같은 율법을 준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신명기 30장에서는 이와 같은 율법의 준행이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신명기 30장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봉헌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이 말씀을 읽는 우리는요, 어쩌면 의아할 수 있습니다. 아니, 율법을 지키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여러분들이, 그리고 우리가 율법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 느낌은 어떤 것입니까? 무언가 부정적인 느낌, 복음의 대척점에 서 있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무언가 우리가 극복해야 될 것 같고 무언가 우리가 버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율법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우리에게 드는 마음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율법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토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으로 세상에서 구별되어 살아갈 사람들 위해서 제정하신 법을 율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좁게는 십계명이고 넓게는 신구약에 포함된 하나님의 명령들, 생활과 행위에 대한 명령들이 율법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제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점에서 율법 자체는 선한 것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섬긴다, 즉 하나님께 대한 자신들의 믿음, 신앙을 나타내려고 했었던 것이죠. 문제는 율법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죄성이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거듭해서 밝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율법, 즉 하나님의 계명 자체는 선하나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이 계명들을 우리가 온전하게 준행할 수 없고 도리어 우리의 죄성만 드러내 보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성경의 율법과 우리에 대한 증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없다면, 율법을 100% 온전하게 준행할 수 없다면, 그럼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주신 것인가 라는 의미가 들 수 있어요. 교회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선생 중 한 명인 칼빈은 율법에 대해서 세 가지 기능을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는데 그 첫 번째 이유는 율법이 죄를 억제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라고 칼빈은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은 내용이에요. 우리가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엄중하심, 즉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 즉 하나님의 법을 넘지 않으려 우리 마음을 돌본다는 것이죠. 이것이 율법의 첫 번째 기능, 죄를 억제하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두 번째 기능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죄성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죄를 깨닫는 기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라고 칼빈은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7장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로마서 7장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이 증언하는 것은요, 율법 자체는 선하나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을 정도로 악한 존재라는 것을 부각시켜주는 것이 율법의 기능이라는 것을 로마서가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외에 우리의 인간적인 능력, 인간적인 힘으로 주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는 것이 너무나 명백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율법의 기능 중 하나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외에 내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율법의 기능 세 번째는 성화의 방편이라는 것이에요. 구원받은 우리, 즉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될 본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 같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들 수 있어요. 성경은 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뜻을 준행한다. 우리가 누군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요, 그 사람의 뜻을 존중해 주어야 되는데, 그 사람의 뜻을 존중하기 위해서는요, 그 사람의 뜻을 먼저 알아야 돼요. 물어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야 되고, 그래서 그 사람의 뜻과 취향을 알고 그것을 지켜주는 것, 이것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슬퍼하신지 우리는 알아야 하며 그것을 지켜드리는 것, 존중해드리는 것, 그것을 준행하는 것, 성경은 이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런고 하니, 율법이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율법을 부정적으로 생각했을 때에 구약에 남아있는 지금의 신약에서는 폐기된 율법들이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기 때문에 제가 이와 같은 이야기를 드렸을 때, 성경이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할 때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율법 단어 자체는 굉장히 다양하게 쓰입니다. 넓고 다양한 의미로 쓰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는 혼란을 가질 때가 있어요. 역시 이 율법에 대해서, 율법의 종류에 대해서 교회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선생인 칼빈이 세 가지로 율법을 구분했습니다. 첫 번째는 율법이라는 것을 지칭할 때에 다양한 것이 있는데, 첫 번째는 율법은 의식법을 가리킨다는 것이에요. 이 의식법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가장 난해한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전반기를 지나서 성경을 이제 처음에 시작하시면서 일독을 하시려 이제 다짐했던 분들이 이제 조금씩 힘들어지는 시기가 바로 이 지금 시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떤 분들이 이제 성경 일독을 하시려고 다짐하시는 분들이 성경을 보면요, 어느 부분까지는 손때가 해서 까만데 어느 부분 이하부터는 성경의 그 원래 색깔 반짝반짝 빛나는 부분이 남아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기준이 어딘고 하니 레위기까지. 레위기부터 이제 성경이 깨끗해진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레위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가 하면요, 우리가 지금은 지키지 않는 그런 율법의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레위기가 어렵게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이에요. 이런 겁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제사를 드리지는 않습니다. 성경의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생명을, 자기 대신에 생명을, 제물을 가져서 주님께 드리는 한 가지 의식인데, 죄의 결과는 사망이기 때문에 그 생명을 값으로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죄했을 때 자기의 생명이 아닌 다른 짐승의 생명을 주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와 같은 제사를 지금 드리고 있나요? 드리고 있지 않죠. 왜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을 폐기한 완전한 제물이 있었기 때문인데, 이 모든 것을 폐기한 완전한 제물이 누구시죠? 예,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신 것이에요. 주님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완전한 제사를 이루셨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식법, 즉 무언가 제사해야 되고 무언가 먹고 무언가 마시고 무언가를 먹어도 되고 마시면 안 되는 이와 같은 법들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폐기되었다는 것입니다. 의식법 자체는 폐기가 되었고, 율법의 두 번째 종류는 시민법이라는 것인데, 이 시민법이 무엇이냐면요, 아마 구약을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동족에게 돈을 빌렸을 때 이자를 많이 매기지 말고, 또한 어떤 것을 저당 잡히면은 해 지기 전까지 그 저당물을 돌려줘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희년이 되었을 때에 노예로 잡은 사람들을 모두 돌려보내줘야 된다든지, 이스라엘 백성들 서로 사이에 맺어지는 법들을 시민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율법의 종류 세 번째는 도덕법입니다. 이 도덕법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한 율법의 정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십계명에 담겨있는 율법의 정신이라는 것이죠. 십계명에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부모를 공경하고 생명을 존중히 여기고 다른 사람의 인격과 그들의 재산을 존중히 여겨주는 것. 바로 율법 중에서 이 도덕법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에 우리가 지킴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방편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있다는 것이에요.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 여전히 의식법이라든지 시민법은 우리에게 작용할 수 없으나 이 도덕법만큼은 우리가 이것을 순종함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보여줘야 되는 귀한 성화의 방편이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의 뜻, 이 율법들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데 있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들은 기독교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살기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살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도 이와 같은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큰 위로를 허락하십니다. 오늘 신명기 30장 6절 말씀을 다 함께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30장 6절 말씀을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30장 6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아멘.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뭔가 의아한 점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은 누굽니까? 예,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우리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 것은 누굽니까? 예, 주님의 구원을 받은 우리들인데 오늘 30장 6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이 말씀을 지키게 하는 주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이 너희들이 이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 30장 6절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귀한 백성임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성화의 삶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성화의 삶을 살 수 없는데, 그러나 감사한 것은 우리는 결코 이 땅에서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우리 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고아와 같이 지내지 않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준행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언제나 믿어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용기를 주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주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성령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표현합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한 장 뒤 32장 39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32장 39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아멘. 이와 같은 모든 삶을 살아가는 것, 우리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 때문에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만 믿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는 않을 듯 합니다. 왜인고 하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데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준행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드릴 수가 있을까요? 예. 능력은 분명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 오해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은 성경이 내 힘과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 있다는 오해예요. 성경의 내용을 내가 알 수는 있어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도 성경을 통해서 이게 무엇을 말하는지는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은 성경을 믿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하시는 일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믿게 하고 하나님 뜻을 준행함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시는 것이 성경을 읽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도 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되겠지요. 믿음의 선배들부터 지금의 신앙생활하는 모든 사람들까지 강조하는 것이 바로 말씀과 기도일진데, 이 말씀과 기도를 신앙생활에서 강조하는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 아니고선 하나님을 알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또한 기도가 아니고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의뢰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무엇보다도 우선되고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에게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늘 밖이나 바다 건너편이나 그런 곳에 있는 것이 아니다. 왜 성경에 이런 말이 쓰였냐면요, 고대의 이스라엘 말고 다른 나라들은 자기들이 믿는 신의 이야기가, 신의 말씀이 굉장히 멀리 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신의 뜻을 알기 위해선 큰 고난을 겪어야 돼. 고행을 해야 돼. 저기 바다를 건너가야 되고 하늘을 건너는 듯한 고행을 해야 돼 라는 것이 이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이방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자신의 신에 대한 뜻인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알기 어려운 분이 아니라 저기 어디 멀리 계셔서 우리가 정말로 무언가 우리의 공로를 다해야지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언제든지 우리를 만나시길 원하는 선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무엇일까요? 문제는 우리한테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 가까이 계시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시지만, 그러나 우리 앞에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우리의 문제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고 싶으셔서 매 순간 동행하고 싶으셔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는 바쁘다는 이유로 주님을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우리의 연약함들. 예, 문제는 우리의 연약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예, 겸손하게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아뢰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갖고 있는 힘과 능력으로는 주님을 알 수도 없으며 또한 주님의 말씀을 준행할 수도 없다는 우리의 연약함과 악함을 솔직하게 주님께 아뢰야 된다는 것이죠. 또한 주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아뢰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께 사랑의 응답을 드리기 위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좋아하시고 무엇을 기뻐하신지 말씀을 통해 알아갈 책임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가리켜 경건생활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데, 육체의 연단에는 이생의 유익이 있지만 경건의 연단은 이생과 내생에 큰 유익이 있다는 사도의 말처럼 이 경건은요, 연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지 않아요. 아담과 하와가 범했던 가장 처음의 죄는 단순히 과일 하나, 열매 하나를 먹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한 것, 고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이제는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 자신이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 자신의 생각이, 자신의 마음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높은 기준에 있다는 것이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말과 똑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이와 같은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이와 같은 생각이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 내 앞에 주어진다 해도 내 생각이, 내 마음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고 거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죄악됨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남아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꾸준히 경건의 연단을 통해, 경건의 훈련을 통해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 마음의 왕좌에 하나님의 말씀을 올려드리는 훈련을 꾸준히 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경건에 이르는 경건의 연단이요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 사랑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봤습니다. 예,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삶의 증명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 신명기 30장 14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예, 14절입니다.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조금 더 원문의 뜻에 가깝게 말씀드리면요, 하나님의 이 말씀이 너의 입에, 너의 마음에 있을 정도로 가깝게 맞아야 된다라는 뜻을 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의 입 가운데, 너의 생각 가운데, 너의 마음 가운데 있을 정도로 말씀을 가까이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이것이 내가 순종해야지 살 길임을 깨닫는다고 한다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말씀을 가까이 하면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것을 준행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이 오늘 30장 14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우리 모든 인천신광교회 성도님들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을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라 성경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시고 주님의 뜻을 알아가시며 또한 기도를 통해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아뢰므로 주님의 말씀을 준행할 수 있는 힘을 날마다 얻어가실 수 있는, 그리하여서 우리가 이와 같은 삶을 다 살고 우리 삶의 마지막에 주님을 만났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며 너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 나를 사랑하며 나의 이름을 지켰으니 참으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들아 라는 칭찬을 들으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인천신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